누나 데려다 줬어? 왜 오셨어요?
오늘, 오늘이 무엇인데?
오늘이 내, 일요일. 내 생일이 생일이잖아.
열어야지. 반찬이 아무것도 없나?
예?
반찬이.
반찬이 지금
뭐 시키 몰라고 했던 거야?
예?
시키 몰라고 했던 거야?
예.
에휴.
근데 엄마 어떻게 그냥 요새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천안도 생각한 게 그냥 내가 노력한 만큼 만약 자연이 주면 받고 안 주면 다시 더 노력하고 이게 훨씬 더 보상이 정확한 것 같아서 가고 싶은 거지. 아, 불안한 상황이니까 일자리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가서 귀농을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그런 제안을 받아가지고
그럼 그래 해.
일 년 정도 저 떡볶이 가게에서 일 년 정도 저 떡볶이 가게에서 일하면서
그럼 그래 해.
그래서 어머니 만약에 간다고 하면 오빠 가서 일 년 동안 혼자 하고
응. 혼자 하면 남자 혼자 내보내고 니는 그냥 잘 살고서 먹는 게
근데 같이 내려갔다가는 이게 저한테 넘어올 것 같아요. 농사가. 물론 같이 하지만 예.
농사 니는, 니는 하지 말고 내 판단은 그렇다. 이 집을 빼고 같이 내려가서 하면서 그 천안에 간호사로 들어가라 이 말이지.
근데 나는 <clears throat> 저는 간호사 물론 좋은 직업이지만
니 뭐 먼저 매로 그 수술실에 안 가면 춥고 안 하면 될 거 아니야. 내 같으면 딱 그러겠네. 그 남자의 애착심이 있고 같이 한 가정을 이뤄서 우리 유리하고 같이 살라고 하면 그냥 쏘았었던가 그걸 접고 천안 내려가서 그것도 사람 사는데 천안시잖아. 그러면 간호사는 뭐 손 들고 나갈 수 바로 들어갈 거 아이가. 그러면은 뭐 하도 못해서 아무래도 월급 받고 하면 충분히 살아갔겠는데 그걸 안 하고니까 뭐
오빠는 배우로서 십 년 넘게 지금 부비는데 저는 왜 일, 이 년도 안 되는데요, 그러면.
그 희망이 있을 것 같아. 내는 그게 아닌상 싶어서 하는 소리 아이가. 말 섞기가 진짜 싫다. 며느리를 구는 사람이 남편을 더 해서 뒷바라지를 더 하고 마음에 끝까지라도 이렇게 도와주고 해야 되겠는데 뭐가 사회생활이 그거 돼서 활발하게 해서 성공을 하겠냐고. 그렇지 않아? 생일날 내가 오니까 별 희한한 꼴 다 보겠네. 갈란다.
요, 여러분 안녕하세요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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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고 coming coming coming.
네.
우리가 준비 많이 했어요. 자, 보세요 보세요. 자, 이거 뭐 헷갈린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 다 가져왔잖아. <laughs> 이런 거 다 가져왔어.
그래, 내가 이렇게 하고.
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많이 발전했죠?
어, 지환 씨는 좀, 아, 좀 말 좀 막죠.
많이 발전했어요.
<laughs> 얼핏 보면 헷갈리는데 살짝 더 보랏빛을 담고 있어가지고 그대 이름은
보라빛 사랑 난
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.
산없이 다가왔지.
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남들이 다 물어보거든요. 이제 쇼- 쇼호스트가 왜 하고 싶냐. 어. 근데 그 이유를 몰랐거든요. 왜 하고 싶은지. 그냥 나도 이게 하고 싶나 그런 줄 알았었는데 이제 박사님 말씀을 듣고 나서 그 억눌렀던 잠재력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한 거예요. 내 실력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조금이나마 보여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잘 된 계기 같아요. 안 그랬으면은 정말 계속 움츠려들어가지고 되게 작아졌을 것 같아요, 더. 네. 그래서 더 잘 살아야겠다. 약간 그런 마음으로 요새 되게 좀 마음가짐이 좀 더 달라졌어요. 음.
저도 방송 보면서 좀 놀랬거든요. 와, 저 정도로 철이 없었나. 저를 많이 돌아보는 계기가 됐어요.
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 제가 봤을 때 이게 지환 씨가 문제야. 문제 문제야. 여기서 모든 문제의 시작이 많은 부분이 되긴 해요. 아이, 걔라고 해서 엄마 혜민이라고 해서 푹 먹이고 싶었겠어요? 이거는 혜민이가 주제가 되는 거잖아요. 주어. 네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환 씨가 뭐냐면 화법을 나 화법을 써야 돼. 나.
아, 그쵸.
내가 돈을 안, 못 벌어와서 상황이 그렇게 된 거예요. 나 화법으로 바꾸지 않으면 이게 뒤로 싹 빠지게 되는 꼴이에요.
음.
지금은 좀 정면 승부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예. 안 피하려고 좀 많이, 많이 노력하고, 음. 나 화법 많이 실천 한 육십 퍼센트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칠십 퍼센트, 육십, 칠십 퍼센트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많이 달라졌죠. 네. 그 본방 나온 날, 어, 한, 한 십 분 정도 방송이 되고 전화를 하셨는데 그냥 우시더라고요. 계속. 통화를 하는데. 그러면서 어머니 저도 울어요 이러니까는 내 니 안 미워한다 이러면서 계속 우시는데 그냥 맥주 먹으면서 방송 봤는데 한 십 분 동안 둘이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. 네.
긴 하루가 저문 이 거리 난 무심코 바라본 하늘에 다 잊었다 말하
딸을 일곱을 낳고 여덟 번째 아들을 낳았어요. 그러면 이 어머니한테 이 막내 아들은 그냥 자식 이상의 의미였을 거예요.
그러면.
바람이 불어
그러니까 남편한테 기댈 부분이 없으니 그러니까 그 집안의 생계와 모든 양육을 혼자 다 짊어매신 거예요. 그러니까 억세풀 같은 분이세요.
와, 진짜.
그래서 이 어머니는 딸이 그 상황에도 똑같은 말을 하셨을 거예요. 바꿔 말하면 뭔가 여자들이 가정이 어려울 때는 본인이 이걸 딱 짊어매는 것이 이분한테 너무 당연한 건 거예요.
아. 음, 음.
그리고 그거를 그게 엄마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그러면.
엄마.
네.
엄마의 역할. 엄마 역할을 해. 니네 지금 가정이 위기야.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. 물론 이게 옳단 얘기는 아니에요. 그냥 어머니의 마음이 그렇단 얘기예요. 그래서 딸이어도 똑같이 했을 것 같아요, 저는.
부는 바람만은.
어머니 방송 보시고 많이 우셨다 그랬는데 왜 우신 거예요?
예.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가, 예, 싶은 생각도 들고 막. 그래서 너무 속상하고. 자식이 여덟이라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맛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. 안 되고 남편도 그리 오래 그래 살다 돌아가셨지만은 그래도 그 마음을 다 못 알아주고 내 혼자서 그냥 이기고 살았죠. 그 오은영 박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너무 와닿고 정말 내 마음을 알아주시는구나 싶으니까 너무 울컥했어요. 예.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, 많이 내 마음도 누그러지고 며느리는 이제 적극 말 한마디라도 도우고 싶고. 한 며칠 전에 우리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. 어머니 정말 행복하게 잘 삽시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서 안아주고 싶을 정도로 마음이, 예, 좋습니다. 끝까지 이제 우리 아들 며느리를 위해서 돕고 살 겁니다. 우리 유리 애미야, 박혜민, 엄마가 지금까지 해온 거 너무 미안하고 앞으로 네가 열심히 해서 우리 유리하고 애비하고 좋은 가정을 이루어서 잘 살기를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 알았지? <laughs> 이것도 할 줄도 몰랐어 뭐.